사월 십칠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이며 교회 창립 칠십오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가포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과 땀과 눈물, 헌신으로 교회를 섬겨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전 예배 시 연합찬양대의 부활절 칸타타가 있습니다. 이 부 예배는 다음 세대와 함께 드리며 창립기념 케이크 커팅식이 진행됩니다. 이어서 오후 한 시 삼십 분에는 본당에서 애니메이션 천로역정을 상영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부활주일 헌금은 선교사님들을 돕는 일에 사용됩니다. 부활의 은혜와 은총이 가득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금요기도회 안내입니다. 각 부서별 특송 순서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다음 세대 교사의 특송이 있습니다. 오월 첫 주부터 주일 오후 예배를 재개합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예배 시작과 함께 점심 식사를 재개합니다. 간단한 국밥 형식으로 변경되어 매주일 삼십만 원으로 계산되며 일 구좌 십만 원씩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실 뒤편 신청표에 섬기고자 하는 날짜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반기 다음 세대 교사 세미나 안내입니다. 이십이일 금요일, 이십삼일 토요일 이틀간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문의는 교육지원부장이신 김규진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교사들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홍보 영상 제작을 위해 예배, 소모임 등 사진 촬영을 진행합니다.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푸른 목장 김경영 집사님의 서각작품이 십이일 화요일부터 오월까지 하늘정원에 전시됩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 작가의 작품 설명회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립니다. 작품 사진은 주보 안쪽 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말까지 붕어빵 간식을 제공합니다. 매주일 십만 원으로 섬기실 수 있으며 간식을 제공해 주실 분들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붕어빵을 구워주시는 모든 봉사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부활절 계란 및 창립기념 감사떡을 오전 예배 후 제공합니다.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백삼십이 회 경남노회 정기노회가 십팔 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에 양곡교회에서 있습니다. 베델목장 하성미 권사님의 부친 되시는 고 하석준 성도님의 장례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로뎀목장 김임령 권사님께서 손목 골절 수술 후 연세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쾌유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려나무 목장 김인성 장로님, 와이파이 목장 김민자 권사님께서 성경 일독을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열방목장 김소년 장로님, 황금성 권사님 가정에서 자녀결혼 감사로 하늘정원 커피를, 장로회에서 범사에 감사로 붕어빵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붕어빵은 영화 상영 전 제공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십칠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풀밭초장 두나미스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탄자니아 이진섭 김지연 선교사님의 선교편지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에 의한 의식 변혁운동, 산학단지 조성, 탄자니아 교회 지원, 장학 및 유학생 지원 등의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유에이유티 황호찬 총장님을 비롯한 동역자들의 기도에 힘입어 대학 종합관을 겸해 사용할 제이씨씨 건축이 팔월이면 완공될 예정입니다. 한국에 유학 중인 저희 대학 출신 카티 자매와 메다디 형제가 이번 학기부터 박사과정에 들어가게 되어 박사과정에 유에이유티 출신이 다섯 명이나 되니 감사합니다. 김지연 선교사님은 혼자 걷는 것은 힘들어도 척추 골절의 어려움은 사라졌고 회복 중에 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금년에 임기 만료되는 황호찬 총장님을 이어갈 하나님이 예비하신 총장님을 보내주시기를, 헌신된 학사 부총장과 경영학 교수 및 새로 개설될 컴퓨터 사이언스 및 메카트로닉스학과 교수님들이 확보되고 전문 분야에서 재능 기부하실 헌신자들을 보내주시기를, 산악단지 조성 및 대학 수입 사업을 위한 의료장비 관리회사 설립이 잘 이루어지고 대학 교회 및 공학관 건축이 잘 추진되고 필요한 시설과 장비가 준비되기를, 김지연 선교사님의 건강 회복과 사월에 결혼하는 막내 규환이의 가정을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